샬롬. 영혼을 살리는 티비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와 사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대형교회에서 오랫동안 전도 사역자로 섬겨왔습니다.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은 교회를 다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며 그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언젠가 사라지겠지만 영혼은 영원히 살아갈 존재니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영생이 주어지며 천국에 들어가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생을 얻는 길이 쉬운 것일까요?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영생에 이르는 길이 좁고 험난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길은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악한 마귀가 믿는 자라도 삼키려고 몸부림치고 있기 때문이겠죠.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여 이 길을 벗어나게 하려 하며 거짓된 복음으로 우리를 미혹시킵니다. 지금도 마귀는 성경에 벗어난 다른 복음으로 많은 자들을 멸망시키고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믿는 자가 단순히 주여 주여라고 부른다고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거나 마귀의 유혹에 빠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대 앞에서 어떠한 변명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영혼을 잘 돌봐야 하며 영원한 생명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영생을 얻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영원한 불못에서 세세토록 고통을 받을 텐데 말이지요.
때문에 우리는 경주하는 자처럼 목표를 향해 나가야 합니다. 허공을 치며 싸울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영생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 채널은 믿는 자들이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어 영생에 이르도록 돕는 것을 사명으로 합니다. 성경 말씀에 근거한 간결하고도 핵심적인 메시지를 통해서 믿음의 길을 바로 걸어가는 데 필요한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